올라오신 분들이 너무 훌륭하신 말씀을 많이 해서 별로 할 말이 없어요, 저는. 예, 그런데 저는 그 권투 선수이기 때문에 권투로 조금 말씀을 드린다면은, 이건 연습도 안 한 애들이 지금 다 챔피언 해먹고 있어요. 연습도 안 한 애들이 챔피언 노릇 다 해먹고 있어요. 그리고 P자하고 Q자를 소문자로 쓰면은 원래 P는 이렇게 돼 있고 Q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이놈들이 뭣도 모르는 놈들이 이 Q자를 왼쪽으로 젖혀진 거를 P라고 가르치니까 애들이 머리가 안 돼. 머리가. 예. 이런 그 모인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데서 혼자 거의 무슨 뭐 박근혜 대통령 그거는 자전거에 끌고 와가지고 소리소리 지르네. 이건 완전히 이거는 진짜 이거 공산당이 공짜로 사는 놈들. 공산당에는 공짜로 사는 애들이에요. 그리고 이 이북을 얼마나 도와줬나 하면 김대중 때부터. 내가 뭐 이봉규 그 TV에 가서도 이야기하지만, 아니 김대중하고 노무현이하고 문재인이가 어떻게 대통령이요 이 나라에? 에? 아, 태극기를 안 들고 올라가는데 무슨 대통령이야? 대통령이 참나. 아, 인정할 건 인정하고 우리가 서로 박수 쳐줄 사람 박수 쳐줘야 이 나라가 잘 되는 거지. 난 통일도 싫어요. 통일을 왜 하는데? 우리가 이북 때문에 이렇게 잘 살게 됐어? 72년 동안 우리를 괴롭힌 놈들이 그놈들 아니야. 예? 72년을. 그럼 뭐예요? 그럼 뭐예요? 예? 박정희 대통령님 말씀이 맞지? 공산주의, 공산주의, 주적, 공산주의를 제1의 목표로 삼아서 멸공하면 된다. 안 되면 될 때까지. 여러분, 홍수환이 선생님이 얼마나 못된 사람인 줄 아세요? 그 좀 잠 좀 잘려면 뒤를 깨워서 때리면서까지 아침 운동 시켰죠? 그래서 세계 챔피언 만들었더니 그게 독재자입니까? 그거 아니죠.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 하기 싫은 운동이 권투일 겁니다. 못 마시죠. 못 먹죠. 맞아야지, 때려야지, 이겨야지. 예? 이 직업을 통과했던 한 권투 선수의 말씀을 여러분 잘 좀 들어주세요. 진짜로 우리나라는 선과 악을 구별해야 되고 정말 지금부터라도 교육의 진 겁니다. 우리는 교육에 졌다고 느꼈으면 그게 가장 빠를 때입니다. 여기서 또 늦어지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정말로 진심으로 말하건대 여기 민경욱 의원님 얼마나 고생 많이 하십니까? 부정선거 얼마나 많은 증거를 확보했습니까? 왜 조사 안 하는데? 아니 왜 조사 안 하는데? 그 조사가 끝나야 170명 그 가짜 국회의원들이 다 뒤집어지는 거야. 그걸 왜 안 하는데? 예. 그래야 나라가 제대로 잡히는데 내가 못 배운 놈 홍수환이밖에 안 되니까 내 생각으로는 뭐냐? 선관위가 이쪽 저쪽의 약점을 다 잡고 있어서 못하는 것 같아. 자, 올바른 걸 밝혀내야 우리 후손이 잘 될 거 아닙니까? 아까 찬송가를 불렀지만 고요한 아침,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고요한 아침입니다. 죄송합니다. 목사님들 계시면. The land of the morning calm. 아침이 고요한 나라. 그러니까 우린 침략만 받았고 전쟁을 하면 지기만 했지. 왜 우리는 공격 정신이 없고 먼저 때리지 못합니까? 자, 보십시오. 지금 선진국가들, 미국, 영국, 우리 선진국가들 다 호전주의 국가요. 어떻게 해서든지 남의 거를 뺏어 먹고 싶어하는 그런 호전주의 국가인데 영국은 일본, 인도를 왜 먹었습니까? 영국은 홍콩을 100년 동안 왜 써먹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생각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순신 장군님께서 오늘날에 태어나서 거북선 만들어봐야 아무런 소용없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린 맞춰가야 됩니다. 그 맞춰가는 것을 만들어주신 분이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저는 박정희 대통령 홍보대사로 있습니다만은 끝까지 노력을 해서 다시는 지지 않는 우리 후손, 대한민국의 후손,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우리 후손도 한 번도 걱정 없이, 요만큼도 걱정 없이 눈 편히 감을 때 그때야 우리는 성공한 겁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선으로 악을 이기고 통일하지 마십시오. 이북도 이북 스스로가 일어나야 거기도 바뀝니다. 네.
절대로 그런 이야기 하지 마시고 우리가 지금 현재 처한 위치에서 열심히 일하고 아까 목사님께서 이야기했지만 1949년대에 미국 아이들이 다 미국 군대들 떠나고 나서 1년 후에 결국은 소련에 맞붙어가고 스탈린의 허가를 받아가지고 그냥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에 폭풍이란 작전하에 우리나라 어린아이들 다 죽이고 학도병 다 죽이고 무차별로 공격을 한 애들이 평화통일을 외치고 있는데 그게 믿어집니까? 하나서부터 열까지 다 거짓말이요. 우리 아버님 말씀이 다 맞았어요. 빨갱이는 상대도 하지 마라. 보십시오. 일사후퇴 때 전 세계에 없는 일이죠. 미국 군함을 타고 대한민국의 그 피난민들이 미국 군함을 타고 부산까지 왔던 사실을 아시지 않습니까? 국제시장 영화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그 이북에 살기 좋은데 그 군함 탔을까요? 살 데가 안 되니까 군함을 타고 내려왔겠죠. 여기 있는 간첩, 야 얘들아, 이 간첩 새끼들아, 내 말 똑바로 들어. 어? 너희들 말이야, 간첩, 너희들 그렇게 이남을 싫어하면서 네 자식들은 다들 미국으로 유학 보내지. 어? 그렇다면 니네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중공은 왜 이북에서 300만 명이 굶어 죽을 때까지 중공은 단 한 푼도 도와주질 않았냐? 미국이 우리 굶겨 죽였냐? 어? 통일은 너희들 때문에 안 되는 거야. 너희들은 대한민국이라는 이 나라를 72년 동안 불법 점령하고 있는 거야, 이 자식들아. 뜰보면 나와, 와봐 한번. 마. 내 손주 사위가 미국 장군이야, 임마. 진짜로 한번 붙자. 이 빨갱이 새끼들, 간첩 새끼들아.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시간 되시면 다시 한번 특강으로 우리 포럼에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